교도소에서 나와서 안 해본 일이 없었어. 폭행 전과가 있는 사람이 번듯한 직장을 얻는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도 아니고, 닥치는 대로 일하다 보니까 청소 용역에서 일하게 됐는데 그때 대표님을 만난 거야. 내 사연 다 듣고도 같이 일해보자고 하더라고. 그때부터 지금까지 아무 편견 없이 대해주셨어. 아니, 처음으로 내 편이 되어주신 분이야. 대표님, 나한테는 정말 은인 같은 분이셔.
집으로 갈 거죠? 타요.
아,
왜 그렇게 봐요?
네? 아, 먼저 가신 줄 알았는데.
뭐 볼 일도 좀 있고 불편할 것 같아서. 동현이는
아, 아직 병원에. 아, 할머니 괜찮으시대요. 수술 잘 끝났대요.
하, 다행이네. 갑자기 만나서 많이 당황했죠.
아유, 뭐 좀. 동현 오빠한테 얘기 다 들었어요. 할머니 일 줄곧 도와드렸다고.
도와준 건 내가 아니라 동현이죠. 화장하니까 이쁘네.
네?
안 한 건 더 이쁘지만.